안녕하세요, 뽀글입니다. 오늘은 당근마켓에서 구매해주신 후엥님 구성이고요. 랜덤박스 만원어치 2개 구매해주셨고 랜덤팩 3,000원어치 2개를 구매해주셨습니다. 먼저 랜덤박스 먼저 구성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두 개 다 따로따로 구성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해드렸어요. 먼저 첫 번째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제 곧 할로윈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런 모찌 할로윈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뽀짝뽀짝 파자마 로비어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 이런 로비어 미니 인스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카페 알바생 뿌뿌 케이크 버전 한 세트, 그 다음에 신부야로 도무송 한 세트, 그 다음에 토끼 방울방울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매미로 둔갑한 메모리 도무송, 이런 계란후라이 에어비 도무송이랑 천문학자 까미 도무송, 철수바구니 로비어 도무송, 그 다음에 편지 쓰는 에어비, 이런 수수와 수호 도무송, 그 다음에 사각딸기 케이크 까요 도무송, 그 다음에 트럼프 여왕 메모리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첫 번째 랜덤박스 구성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랜덤박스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무중복으로 넣어드렸습니다. 먼저 이런 뽀드 식탁 떡메모지 한 권, 그 다음에 레몬 여우냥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요. 인스는 메인포터 인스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초코 허니브레드 로비어, 그 다음에 모리 신석기 도무송, 메모리 팝키치 검정 핑크 도무송, 하트풍선 로비어 우주 버전, 그 다음에 라일락 용하우스 로비어, 이런 마법사 흑임자, 나대리 로비어, 오리 로비어, 그 다음에 메모리 천사키치, 그 다음에 자는까요, 강시공주님, 그 다음에 꿀벌토시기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랜덤박스 구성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3,000원어치 랜덤팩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이거 하나는 이렇게 세트식으로 넣어드렸고 떡메 한 권, 인스 한 세트, 그 다음에 도무송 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여기에는 스토팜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는 랜덤팩이에요. 이건 이렇게 믹스식으로 들어가 있는 랜덤팩이고요. 자세한 건 스토팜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랜덤팩이 들어가게 됩니다. 이렇게 넣어줄게요. 이렇게 랜덤팩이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덤으로는 덤을 제가 좀 많이 챙겨드렸어요. 먼저 강시공주님 떡메모지 한 권, 그 다음에 반짝반짝 로비어 도무송, 그 다음에 이런 까요, 그 다음에 선물수수, 로비어 초코초코, 그 다음에 카라멜 허니브레드 로비어까지 해가지고 덤이 들어가고요. 이렇게까지 해서 당근마켓에서 구매해주신 후엥님 랜덤박스 2만원, 총 2만원, 그 다음에 랜덤팩 총 6,000원 해가지고 26,000원 구성이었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설명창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뵈도록 할게요. 안녕!